안녕하세요. 어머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아이, 꼬마이 안녕. 못 봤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저기 뒤에도 계시는데. 잠깐만, 이렇게 한번, 저기 한번 인사드리고.
네.
감사합니다.
다녀오세요.
목 안 아프세요?
오늘 끝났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아.
고생하셨어요.
아니, 사실 이제 공연은 오늘 다 끝났는데 이제 내일 마지막 영상 촬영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저희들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근데 이제 공연은 많이 끝났으니까 그래도 무사히 잘 끝난 것 같아서 진짜 다행이고 내일까지 잘 마무리하면은 이제 조금 긴장은 좀 풀릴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덥죠?
네.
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, 사실. 또 주중에 계속 쭉 밤 공연하다가 오늘 이렇게 낮 공연하니까 이 밝아 있는 게 조금 이상해.
목 안 아프세요?
아, 목은 괜찮습니다.
괜찮으세요?
아, 조금, 네, 눈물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네. 그게 다 보여요?
네.
어떻게 보지? 아, 안녕.
오늘 최고로 악독했어요.
진짜요? 맨날 악독하게 한다고 하는데. 아, 날씨 더운데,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또 7일 동안 그래도 계속 객석에서 중간중간 이렇게 앉아 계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진짜 더 많이 오신 거에 있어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
아, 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유, 공연 창극 이번에 베니스 상인들 작품 재밌으셨나요?
네. 너무 재밌었어요.
다행입니다.
네.
그래도 관객들이 좋아해 주시면 진짜 그걸로 끝인 것 같아요.
최고였어요.
사실 작품. 배우들도 거기서 힘을 얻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큰 사고 없이 잘 끝나서 배우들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좀 이제 조금 나름의 50%의 긴장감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.
내려놓으세요.
진짜요? 그랬다면 다행입니다. 네.
잘생겼어요.
덥네.
많이 들었으면서.
아유, 아유,
많이 들었잖아요.
아유, 아니에요.
올라가셔. 안 돼요. 참으세요, 참으세요.
다쳐요. 다쳐요.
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요. 그러니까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키가 한 조금만 더 컸더라면.
음, 집.
아, 충분해요.
아, 오늘 아무튼 더운 날씨인데 오늘 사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가 많이 온다 그랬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 그게 이제 하고 싶어도 사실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장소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취소하려고 했었는데 또 아침에 일어났더니 비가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인사드리라는 약간 하늘에 계신 것 같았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뵙고 마지막 감사 인사드리고 또 좋은 날 뵙겠습니다.
건강 잘 챙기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 사랑합니다.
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또 드시고 건강하게 또 뵐게요.
네.
더트롯쇼에서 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더트롯쇼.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귀여워.
아,
여기 뭐가 들었나봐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안전하게 조심히 가세요. 이제 곧 장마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다 조심하십시오.
네.
안반의 대비를. 저 제습기 샀어요. 네.
오빠.
로또 잘 있어요?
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로또 잘 있어요?
네, 로또 잘 있습니다.
로또 몇 살이에요?
로또 8살이에요.
여덟, 우리 애기랑 나이 똑같네.
벌써 키운 지 벌써 8년 돼가지고 정이 많이 들었죠.
그러니까.
네.
8살.
8살.
아, 2년 전 샤일록이랑 오늘이랑 어떻게 틀린가요?
아, 2년 전에 샤일록.
아, 많이? 예, 예.
사실 초연 때는 그 진짜 이제 새롭게 만든 작품이다 보니까 배우들이 어떤 노래 외우는 거, 그다음에 대사 외우는 거에 사실 급급해요. 그리고 이제 다 동선도 처음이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아직 뭔가 내 몸에 들어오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예, 무대에 오르거든요. 근데 그래도 연습을 충분히 하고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끝나고 나면은 조금 더 아쉬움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게 재연 올라가다 보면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일수록 진짜 잔실수가 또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배우들이 더 긴장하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재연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되게 재밌게 보셨다고 하니까 그것만큼 뿌듯한 게 있을까요? 네.
커트콜 할 때 그 춘선이 좀
네.
너무 예뻐요.
남다르신 것 같아요.
신섭이라고 할 거 없이 사실 막춤인데.
아, 근데
<laughs> 고마워요. 여러분들만 잘생겼다고 얘기해주네요.
멋있어요.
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뒤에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.
어.
네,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뒤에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.